각자 준비하셔서 좀 답변을 해 주셨습니다. 시민들은 이런 말을 합니다. 기업이 재발 방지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고 이런 것을 확실하기 위해서는 민간이 합동으로 조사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달라 하고 있거든요. 거기에 대한 대안, 대책, 그리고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다할 수 있는 방안들 해주시고 기업의 이 자리에 나오셨으니까 기업을 대표해서 공식적으로 사과의 말씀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네, 차례대로 해주셨으면 합니다. 우리, 우리 금호석유화학부터 주시죠.
네, 먼저 어, 근본 사건으로 국민들에게 심려를 끼쳐드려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저희 금호석유화학은 근본 사건을 계기로 여수산단에서 일어나는 일이 지금 전라남도 주재 그 민간 가버넌스 협의체라고 해서 어, 이번 사태에 따른 그 환경 실태 조사 등을 어, 계획하는 것에 적극 협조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회사는 그, 그런 활동을 그 적극 지원하고 저희의 그 지원 내역과 그 활동을 저희 새로운 관리 프로세스에 첨부해서 그 앞으로 강화되는 환경 규제치에 맞도록 계속적인 그 투자도 진행하면서 근본, 금 올해뿐 아니고 내년 이후에 더욱 강화되는 환경 조치에 상응하는 그런 투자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다시 한번 심려를 끼쳐드려 대단히 죄송합니다.
네, 그, 어, 먼저 이번 일로에서 그 여수 국민과 국민 여러분께 심려를 끼쳐드린 점에서 진심으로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이번 사건은 저희 어떤 문제의식 없이 예전에 관행을 답습한 데서 비롯됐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회사 경영진에서 이런 부분에서 사전에 파악을 해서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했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부족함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진상조사를 하였고 대책도 수립을 하였습니다. 앞으로 추가, 추가적인 그런 투자도 해서 저희가 이런 일이 재발되지 않도록 하고, 아, 필요한 경우에 그 주민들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는 조치들도 도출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성명하고 그 지금 말씀하신 분은 어디 소속이세요?
아, 죄송합니다. 롯데케미칼 대표. 예.
예, 그, 그 말씀을 하셔야 됩니다.
한화케미칼의 이구영 대표이사입니다. 아, 우선 본건 관련해서 여수 시민과 아, 국민 여러분들께 심려를 끼쳐드린 점에 대해서 진심으로 사과드리겠습니다.
어, 저희는 어, 향후 환경안전 문제를 경영의 최고의 어젠다로 삼아서 경영을 유지할 것이고, 어, 향후 추가적으로도 친환경 관련 투자를 계속 늘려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상과 기타 부분에 있어서는 지금 여수시와 그다음에 정부, 그다음에 시민사회와 함께 여러 가지 논의를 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결정된 사안에 대해서 저희는 충실히 이행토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깊이 사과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엘지화학의 손옥동 사장입니다. 어, 먼저 정말 여수 시민과 그리고 이 자리에 계신 의원님 여러분들께 정말 심심한 심려의 말씀을 올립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가지고 저희들이 어, 이 사회에 정말 좀 잘못된 일을 하기, 잘못된 짓을 한 거 아니냐 정말 깊이 반성하고 있습니다. 어, 먼저 저희들은 어, 여수 시민들, 주민들에 대한 위해성 평가 및 내부의 건강영향 평가를 지금 현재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를 바탕으로 그에 따른 법 절차에 의한 보상과 배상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동시에 지금 현재 민간 가버넌스 주도로 여수의 모든 시민단체들이 같이 합류하여 대책을 강구하고 있습니다. 그 대책 결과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저희들 모든 엘지화학의 모든 힘을 합쳐서 그 결정에 참여하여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시 한 번 더 저희들 심려를 끼쳐드린 데 대해서 죄송한 마음입니다.
네, 산단의 대표 기업으로서 오십 년 이상 거점으로 있었던 지에스칼텍스가 국민과 특히 지역사회 그리고 주민 여러분께 큰 심려를 끼쳤습니다. 어떠한 변명으로도 할 수 없는 큰 심려를 향후에 재발 방지 등과 같은 모든 노력을 다한다는 말씀을 드림으로써 사과의 말씀 먼저 드립니다. 여러 가지 내부적인 프로세스가 미진한 것을 방치하고 또 다른 일이 나오지 않도록 내부 프로세스의 감시망 체계를 강화하는 데 주력하겠습니다. 또한 고온 고압 공정이 그 이루어지는 산단의 특성상, 특히 종이석유화학 기업의 특성상 어, 대기오염 물질은 배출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한 물질을 저감시키고 없애도록 하는데 시설 투자를 아끼지 않겠습니다. 적극적인 시설 투자를 통해서 환경 개선 노력이 이러한 재발 방지에 실질적인 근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이번 어, 사고로 피해를 입고 정신적인 상처를 입은 우리 주민 여러분들, 그 마음의 상처가 크다고 봅니다. 실질적인 건강의 문제, 그리고 보상에 대한 문제, 이런 부분들을 함께 협의해서 적극적으로 나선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여수 지역에 거점 기업으로 있는 저희들 이 기업들이 어디 다른 곳으로 옮겨가는 게 아니라 이곳에 뿌리를 박고 계속 있는 만큼 지역 주민과 상생하는 데 있어서 모든 노력을 다시 한번 경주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은.